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속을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구수한 구수경입니다. 네, 오늘도 질문통이 아주 묵직하죠. 아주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젊은 사람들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일이 좀 익숙해지만 하면 나갑니다. 그럼 또 새로운 사람을 구해 일 가르치고 또 나가고 이런 게 반복입니다. 저희 농장이 무슨 교습소도 아니고 너무 지칩니다. 혹시 계약을 하면서 일 년 내에 그만두면 위약금을 임금에서 제한다든지 뭐 그런 조항을 둘 수는 없을까요? 라고 질문 던져주셨네요. 네, 이런 추세가 되기는 꽤 되기는 했죠. 제 주변을 봐도 그렇고요. 엠지세대의 특징이 한 군데서 오래 일을 하지 않는 거라고 합니다. 고용하신 분들 입장에선요, 참 답답한 일일 텐데요. 저런 생각하시는 게 정말 이해도 됩니다. 송수연 노무사님, 저런 위약금을 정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어떤 마음인지 십 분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근로기준법에서는요, 위약금이라던가 손해배상액을 미리 예정하여 근로계약서에 작성하거나 별도의 서면으로 작성하는 행위 또는 구두 약정하는 행위 모두 무효가 됩니다. 손해배상액을 미리 특정해서 그 공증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 추후에 근로자가 퇴사 시 이 부분에 대해서 지키지 않았다 한들 법적으로 강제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실제 손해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객관적인 그 손해배상액을 특정하셔서 어, 민사소송을 통해 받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답답함이 가시지 않을 것 같아 마음이 참 아픕니다. 부디 이번에 들어오시는 분은 오래오래 뿌리 내리고 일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사연 살펴볼게요. 삼십 년 전쯤 조부님과 조모님 묘를 쓴 땅이 있습니다. 매해 명절마다 성묘도 가고 있어요. 그런데 땅 주인이 찾아와 묘를 이장해 가라고 합니다. 묘를 쓸 당시엔 오촌 어르신이 이 땅을 갖고 있었고 허락을 받아 묘를 쓴 건데 아마 오촌 어르신이 돌아가시면서 땅을 외지인이 산 것 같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조부님과 조모님을 이장하는 건 영 달갑지 않습니다. 어디로 모셔야 할지도 모르겠고요. 이장하지 않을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네요. 네, 정말 황당하고도 걱정이 될 것 같은데요. 이강희 법무사님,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원래 이 남의 땅은 이게 저 그, 그 사람 소유니까 지금처럼 묘를 이렇게 쓰거나 하는 거는 사실 안 되는데요. 자, 요거는 좀 사안이 다릅니다. 분묘 기지권이라는 조금 어려운데 이거 일종의 지상권이에요. 즉 남의 땅을 내 땅처럼 쓸 수 있는 권리예요. 삼십 년 전에 쓴 그 묘에 대해서는 설령 그 땅이 지금 뭐 주인이 바뀌고 했다 하더라도 나 묘 이장 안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 최근에 이제 대법원 판례가 좀 바뀌면서 사용료는 좀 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장 요구에 대해서는 어, 그거를 거부할 수 있고요. 그 땅에 할아버지 할머니 묘가 있는 내내 계속 뭐 이렇게 성묘도 가시고 또 제사도 지낼 수 있습니다.
네, 할머니, 할아버지 묘를 옮기지 않을 수 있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계속해서 시원한 답변이 나오길 기대하며 다음 질문도 열어볼게요. 우리나라 상속세, 증여세 높다 높다 말은 많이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심지어 최근 몇 년간 부동산 가격이 말이 안 되게 오르면서 세금도 눈덩이처럼 불어나더라고요. 그런데 부동산이라는 게 가격이 계속 바뀌잖아요. 상속세, 증여세를 매길 때 뭘 기준으로 하나요? 개별 공시가액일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네, 증여세와 상속세는 금액이 커질수록 높은 세율을 적용하는 누진세 구조죠. 그만큼 기준이 되는 가격이 더 중요할 텐데요. 이 부분 기지훈 세무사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상속증여세법상의 그 재산의 평가 원칙은 시가입니다. 다만 상속증여 재산의 특성상 시가가 형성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 보충적 평가 방법으로 매매 사례가액, 유사한 물건의 매매 사례가액이나 감정가액, 그리고 기준시가 등을 어, 순차적으로 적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속세율과 증여세율은 동일한데요. 어, 과표 기준으로 일억 원 이하는 십 퍼센트, 그리고 오억 원 이하까지가 이십 퍼센트, 십억 원 이하까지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억 원 이하까지가 사십 퍼센트고요. 삼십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세율을 각각 누진적으로 적용하는 세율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고민 해결 이어가겠습니다. 군청에서 축사 허가를 받고 착공 신고를 했는데 여기 마을 사람들이 텃세인지 뭔지 공사 차량 출입을 방해하고 나섰습니다. 군청 담당 공무원에게 이야기했더니 본인들은 허가를 내준 게 다라며 그 후 상황은 저보고 알아서 하라네요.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네요. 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법적으로는 모든 절차를 마치고 공사에 들어갔는데 환영해 주시면 좋을 것을 참 안타깝습니다. 이강희 법무사님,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축사를 적법하게 그 관할 시군청으로부터 허가를 받아서 짓는 것은 적법한 행위고, 마을 분들이 그런 어떤 나의 적법한 행위를 뭐 방해하거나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위법행위, 불법행위입니다. 그리고 군청에서는 어떤 민, 그 사인 간의 어떤 분쟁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즉 군청은 행정 절차를 처리해 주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그분들 우선은 설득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은 업무 방해로 고소할 수도 있고요. 또 민사적으로도 그 방해 행위를 뭐 금지시켜 달라라는 뭐 그런 그 업무 방해 금지 가처분이라든지 민사적인 어떤 그런 그 조치, 즉 재판을 통해서 그 마을 분들의 어떤 그 방해 행위를 저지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계속해서 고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조금 넘게 함께한 직원이 그만두게 됐습니다. 퇴직금을 줘야 한다고 들었는데 제가 영 산수에 약해서 퇴직금 계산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라고 질문 보내주셨네요. 네, 정도 많이 들었을 텐데 참 아쉬우시겠어요. 송수현 노무사님, 퇴직금 계산법 최대한 쉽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법에서는 주 십오 시간 이상 일을 할 경우에는 주휴수당과 퇴직금이 발생합니다. 우리 농업인의 경우에는 주휴수당이 발생할 여지는 없지만 퇴직금은 반드시 주도록 되어 있는데요. 따라서 근로자가 주 십오 시간 이상 일하고 그다음에 일 년이 경과한 후에는 사업주는 반드시 퇴직금을 지급하여야 합니다. 이 퇴직금이라는 것은 퇴직금 지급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직전 삼 개월간의 평균임금을 산정하여 일 년당 삼십 일치의 평균임금을 지급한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따라서 이 평균임금이라 함은 통상임금과는 조금 틀립니다. 기본급만으로 또는 고정수당으로 구성된 통상임금과 달리 평균임금에는 뭐 야간 근로수당이라던가 각종 수당이 모두 포함되어 근로자에게 은혜적 배려적으로 지급하는 어떤 떡값이라던가 아무런 조건 없이 지급하는 이런 금품 제외하고는 지급했던 모든 임금을 평균하여 계산하셔야 합니다.
네, 퇴직금 깔끔하게 지급해서요. 마지막까지 좋은 관계로 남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 살펴볼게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 농업법인을 세웠습니다. 뭔가 마음적으로 뿌듯한 것도 좋지만 농업법인은 법인세 신고와 납부를 할 때 감면 혜택이 있다던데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네요. 기지훈 세무사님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문제겠죠? 세무사님 도와주세요.
네, 농업법인을 세우시면 흔히 그냥 기본적으로 법인세 감면을 받는 걸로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를 제출을 하셔야 하고요. 이게 전제 조건은 농업경영체 등록을 먼저 당연히 하셔야 확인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겠죠. 이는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법인의 경우에 가능한 절차입니다.
네, 농민 여러분 상담받고 나니까 가슴이 좀 시원해지셨나요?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한 분들은 농업인 교류센터의 문을 두드려 주시고요. 농업인 교류센터 채널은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 꾸준히 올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